LS의 주가가 최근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호반그룹이 LS의 지분을 약 3% 미만 매입한 소식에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LS전선과 호반그룹의 자회사인 대한전선 간이 특허 침해 소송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LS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LS전선은 대한전선이 자사의 특허를 침해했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한 바 있으며 현재 2심이 진행 중입니다.
LS의 호반그룹 지분 매입 관련 미공개 최신 자료들을 선착순으로 뉴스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댓글 및 프로필을 확인하세요.
호반그룹의 지분 매입은 LS전선과 대한전선 간이 소송에서 유리한 입지를 확보하려는 전략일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분 3% 이상을 확보하면 장부 열람 청구권과 이사의 위법 행위 유지 청구권 등을 행사할 수 있어 호반그룹이 경영권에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가 있다는 의혹도 제기된 상황입니다. 추가로 LS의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및 프로필의 채널 링크를 확인하시고 들어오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